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이번 시간은 PT스파레쥬 FAQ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.
음, 네. 피티와 스파레쥬 교육 중에도 더 많은 훈련을 받고 싶은데요.
음,
공부에 빠졌어. 어, 이런 분들은 그냥 <coughs> 경매 공부와 평생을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인 거지. 근데 사실 우리가 피티 스파레쥬를 나와도 이 경매랑 같이 살기가 쉽지는 않아요. 이게 힘들거든. 왜냐면 우리가 직장생활 해야지, 가정생활 해야지, 그죠?
맞아요.
효도도 해야지, 사회생활도 해야지. 어, 뭐 이것저것 다 현대인들이 많이 바쁩니다. 그렇지만 또 여기서 또 경매도 해야 돼요.
그렇죠. 음.
왜? 이건 필수야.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는, 돈을 벌기 위해서는, 내가 또 건물을 갖기 위해서는 필수인데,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.
건물주가 되기 위해서.
그죠?
그렇죠.
그러면은 이 경매를 계속 달고 살아야 되는데, 이게 바쁜 와중에 열심히 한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처질 수밖에 없어요.
음. 음.
건물 한두 개 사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하긴 해야 되는데 돈도 떨어지고, 음. 돈도 떨어져. 그죠? 돈도 떨어지면 마음도 떨어져. 그러면 안 됩니다. 돈은 떨어져도 마음은 <laughs> 떨어지면 안 됩니다.
떨어지면 안 됩니다. 네.
어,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만드는 게 있죠.
네.
피티 스파레쥬, 그 다음에 경매 코치 교육생들에 한해서, 그죠?
음.
대상이 딱 세, 세 가지 부류예요.
맞습니다.
피티생, 스파레쥬 교육생, 그 다음에 경매 코치님한테 배우는 경매 코치 교육생.
교육생. 음.
이 세 분, 이 세 그룹은 그 다음 프로, 프로그램이 또 하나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. 이름하여 데드 캠프.
킹왕짱 데드캠프.
데드 캠프.
네. 아.
이 킹왕짱 데드 캠프는 우리가 협회에 몸을 담은 사람들, 협회에서 공부해가지고, 어, 어떤 경매 쪽에 쭉 가고자 하신 분들은 항상 같이 가야자.
음.
야, 우리, 우리 인연 맺었으니 우리 함께 같이 가는 거야.
음.
죽을 때까지 같이 가는 거야. 이런 부부의 연을 맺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
그죠? 그래서, 어,
그 원래 처음에는 그 낙찰받지 못한 이른바 죽은 피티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처음에 시작했지만 어쨌든 어, 낙찰 받았어도 어, 또는 공부하고 있는 도중에도 어, 좀 더 보충적으로 더 내 실력을 강화하고 싶다, 집중교육을 받고 싶다 하면은 어, 킹왕짱 데드캠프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
어, 음, 네. 음, 그쵸. 어, 음, 음, 네. 결국은 뭐냐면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부부 연을 맺었으니 백년 해로 하자는 뜻이거든.
네, 그렇죠.
그죠? 평생 같이 가자는 얘기예요.
네.
그래서 어, 내가 피티생이 돼서 낙찰을 받았어요. 뭐 두 건, 세 건 받으신 분들도 있으세요.
음, 네.
그렇지만 이 경매 공부를 꾸준히 해야 되니까 내가 혼자서는 좀 버거운 부분이 있으니 어떤 그룹에 속해져 있어서 자의반 타의반, 어, 항상 경매랑 같이 밀접한 관계를 맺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데드캠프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
음, 음, 옆에서 음, 음, 음. 강력한, 강력한 케어가 있죠.
언제든지. 그죠?
그쵸?
자, 어떤, 그러면은 각 주제별로 또 이게 세분화가 돼 있는데 어떤 주제로 지금 나눠져 있죠?
음. 네네. 일단은 삼십 일 물건 검색 캠프라는 일 단계 일 학년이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거기는 검색만 하는 거예요, 그럼 한 달 동안?
어. 아니죠. 물건 검색은 필수이고요.
네, 네.
거기에서 또 흔들리는 마음, 어, 또 잡아줘야 되고, 그죠?
아, 음,
또 상담도 해주고, 여기서는 뭐뭐 해줘야 되는 거예요?
네. 심리 상담, 음, 투자 상담, 네.
심리 상담, 투자 상담, 음, 모든 것들을 같이 이제 케어해서, 어, 이, 이 학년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협회에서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.
음, 네. 음, 음.
그죠?
요거는 이제 밴드로 묶여져서 밴드로 이제 활동을 하지만 또 오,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또 모임이 또 있죠.
음. 음. 어, 그쵸? 네네. 음. 그쵸?
네.
이거 물건 검색 캠프에는, 아, 나는 낙찰을 못 받은 교육생이니까 물건 검색 캠프에 들어와야 되겠다.
음.
아, 당연히 피-, 필요하고, 나는 물건을 낙찰 받은 교육생도 필요하십니다.
네.
내가 낙찰 받은 교육생이지만 아직까지는 그 눈이라고 하죠. 돈 되는 물건을 골라내는 우량 물건 검색 훈련이 좀 부족한 것 같으다.
음. 부족하다. 음.
아, 나 이참에 삼십 일 코스에 들어가가지고 물건 검색 죽어라고 하는 이 반에 들어가가지고 내 눈을 좀 음.
음. 음.
키워야 되겠다. 물건을 보는 눈을 좀 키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환영합니다.
네.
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으십니다.
네, 그렇죠.
들어오셔서 배우시면 됩니다.
그래서, 어, 그 빌라만 하셨던 분 또는 아파트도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, 뭐 상가를 해보진 않았는데 상가 쪽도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, 이런 전체적으로 내 눈을 편견을 없애고 내 눈높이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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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물건 사이트에 물건 딱 보자마자 척 보면 압니다라는 옛날 용어 있잖아요.
네. 음. 음. 척 보면 애입니다.
어, 애입니다. 네. 그런 것처럼 내가 물건을 많이 봐야지만 물건을 골라내는 능력도 생기거든요.
<laughs> 음. 음. 네.
그런 훈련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
그래서 이 대상은 아무나, 어, 우리 피티 스파레쥬 교육생, 낙찰 받았던 안 받았던 경매 코치 교육생 모두 다 들어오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. 음. 아, 그러면 킹왕짱 세미나나 경매 초보 탈출 강의를 들어본 그런 교육생은 안 되는 건가요?
음. 아, 안 됩니다.
음.
음. 고급 강의를 들었던, 실무 강의를 들었던 모든 분들만 대상입니다.
그렇죠. 피티, 스파레쥬, 경매 코치.
네네.
예, 세 가지 교육 받으신 교육생분들에 한해서만, 예, 되겠습니다.
어, 전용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학 얘기해 준 김에, 어, 쫙 불러주죠.
네. 이 학년?
삼십 일 이 학년, 이 학년 삼십 일 시사, 아니고 시세조사 캠프.
응, 예. 시세. <laughs> 네.
시세조사 캠프. 이거 참 중요해요.
그럼요. 아, 한 달 동안 시세조사만 엄청 파는 거죠.
어, 음. 일 학년에서 물건을 골랐어요.
네.
골랐지만은 시세조사 능력이 딸리면은 이 물건의 가치를 파악해내는 능력이 이제 부진하게 됩니다.
음. 그렇죠.
그죠?
그러면 이, 이 시세조사가 이제 부실하게 되면은 분석도 안 돼, 낙찰가 결정도 안 돼, 예, 결국은 뭐 떨어지는 거죠, 뭐.
네네. 음, 안 돼. 그쵸? 음, 그렇죠. 이 물건을 고를 줄만 알았지 내가 조사할 줄 알면은, 모르면은 이 물건의 가치를 파악해낼 줄은 몰라요.
예. 음. 그렇죠. 수익률도 안 나오고.
응, 그쵸.
네.
아니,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물건을 고르는 게 일 단계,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이 물건에 대해서 정말 파고드는 조사 능력이 중요합니다.
네.
이 파고드는 조사 능력이 그냥 단순하게 부동산 전화해가지고 월세 얼마예요?
음.
전세 얼마예요? 그 매매 가격 얼마예요? 아, 이 정도 수준 아닙니다.
그렇죠.
완전히 막 훑는 작업, 그 실력을 한번 해오게 되면, 어, 그죠.
음. 끌로 이렇게 판다고 하죠. 네.
깡그리?
음.
그러니까 그 바다에 쌍그리?
쌍끌이?
어, 바다에 있는 치어까지 다 잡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쌍그리 전법으로 훑는 능력을 키우게 되면 경매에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.
쌍끌이? 예. 음.
어, 성공하는 실, 투자가 되는 건 당연한 거고, 그죠?
네. 맞습니다. 그래서 시세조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.
중요합니다.
네.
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반, 이걸 원하시는 분들, 내가 좀 시조사가 약해가지고 내가 막 빠뜨리는 게 있는 이런 분들은 다 들어오시면 됩니다.
음. 음. 네.
여기의 대상도 마찬가지로 피티, 스파레쥬, 경매 코칭 교육생, 음, 세 개 대상입니다.
음. 네. 네.
네.
자, 그럼 삼 학년?
음, 삼 학년 조사 캠프.
삼 학년은 현장 조사 캠프가 있고.
아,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.
와.
어. 어떻게 다니는 거야, 이거는?
현장, 현장 조사를 뭐 한 달 내내 다닌다는 건데, 어쨌든 뭐 온라인, 오프라인 다, 예, 다 합해서 이제 훑게 될 건데, 아, 이거는 그 진짜 현장에서만 그 얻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, 그쵸?
음, 음. 그쵸. 어. 음, 음, 음. 그쵸. 음, 음.
뭐, 뭐 계량기가 돌아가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실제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과 얼마나 다른지도 보게 될 것이고.
그래서, 음, 그쵸. 보는 것부터 내가 조사할 부분이 있으면은 아랫집 윗집 다 조사해가지고 뭐 물어보는 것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현장 조사가 참 재미있으면서 가장 또 고급진 단계예요.
음. 그렇죠. 음. 그렇죠. 음.
여기서 내가 그 시조사 단계에서 지금 부족했던 부분을, 그죠? 알 수 없었던 부분을 현장 조사에서는 이제 완벽하게 다 빼내야 되는 거거든요.
음. 음. 그렇죠.
음.
원래는 기존의 그 투자 과정에서는 그 가장 마지막에, 예, 투자하기 직전에 마지막에 하-, 하는 과정이잖아요.
음. 음. 음, 그죠. 음. 그죠? 시조사 단계에서 구십 퍼센트 조사가 나왔다 하면은 나머지 십 퍼센트는 그죠, 그죠?
음.
어, 현장 조사 반에서 완벽하게 해소가 돼야 내가 이 물건의 가치가 정확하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 음.
네.
그렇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학년
사 학년 삼십 일 실전 투자 캠프.
실전 투자 캠프.
음. 여기는 막 입찰 보는 거야?
그렇죠.
어.
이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 때 했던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여기 다 녹아내는 거죠.
음.
보고서를 만들고 입찰하고, 보고서 만들고 입찰하고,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죠.
음. 음.
보고서를 작성하고 피드백 받는 게 계속 반복된다고 보시면 되죠.
작성해 보는 거. 음.
네.
이게 보고서 작성이 잘 돼야지만 내가 그동안 공부를 열심히 조사했어도 보고서에서 놓치는 부분이 있어요.
음.
하고 내가 보고서를 작성하다가 아, 내가 그때 그거를 왜 못 물어봤을까?
맞습니다. 음. 음.
어, 내가 다시 한번 깨우침이 나오는 시간이기도 해요.
음, 맞습니다.
그죠?
맞습니다. 조사 포인트를 놓치는 것들을 여기서 다 잡게 되고, 그리고 이 질문의 논리성, 질문과 답변의 그 논리성을 여기서 한 번 더 깨닫게 되면서 다음 보고서 때 또는 피드백 받은 내용을 어, 보완할 때 여기서 좀 더 어, 디테일하게 퀄리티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.
음. 음, 또. 음. 음. 그죠. 음. 음. 그죠. 숙성 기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.
네. 그렇죠. 그렇죠.
모든 거를 일 단계 어, 물건 검색에서 걸르고 그다음에 실조사에서 완벽하게 조사를 하고 또 여기서 부족했던 현장 조사 해가지고 나머지 부분을 완벽하게 하고 그다음에 실전 투자반에서 보고서 작성하면서 어, 모든 걸 하나 한 개라도 놓칠 수 없이 음, 완벽하게 해소가 되는 게 실전 투자 캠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와, 이거, 이거 진짜 기대됩니다. 실질적인. 음. 음. 네. 네.
여기는 내가 일 학년에 들어오든 이 학년에 들어오든 삼 학년에 들어오든 선택입니다.
네.
아, 나 이 학년에 가야 되겠다.
네. 네.
어, 아니야, 나는 어느 정도까지 됐으니까 실전 투자 캠프에 가야 되겠다.
음. 음.
선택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. 음.
일, 이, 삼, 사 이렇게 순서대로 해도 되고 중간에 들어가도 되고 일 학년만 또 계속 반복해서 해서도 상관없습니다.
네네. 어. 음. 해도 되고. 네, 그죠.
네.
여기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우리 협회장님과 그 경매 코치들한테 달달 볶이게 됩니다.
들들 볶이죠. 네.
음, 각오하고 들어오셔야 됩니다.
네.
어설프게 그냥, 아우, 나 공부 좀 해볼까?
음. 나 공부 좀 시켜줘 이거 아닌데.
아이고, 큰일 납니다. 바로 퇴출당합니다.
<laughs> 네.
네, 단단한 각오와 나 여기에서 정말 성공하는 경매인으로 자리를 잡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.
음. 음.